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수요일은요, 제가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호와 라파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정해서 함께 하나님을 좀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마라에서 엘림인데요. 마라에서 엘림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치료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함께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설교를 하면서 한번 여러 번 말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대학교 때 여러 가지 일들을 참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 기억 남는 게 있다면 세계로 병원에서 계속해서 찬양을 매주마다 했던 그 사역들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막 20살이 되었을 때 형들이 우리 한번 가보지 않을래? 라고 했을 때 썩 내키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형들이 가자고 해서 함께 따라 나섰는데요. 한 주, 두 주 지나고 나서 오히려 그 암병동에 계신 그 환우들에게 이 찬양을 불러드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러면서 오히려 제가 기쁨 속에 있었던 그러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나는 한 분이 한 선교사님이셨는데요. 오랫동안 선교를 하시다가 암 말기 판정을 받으셔서 입원해 계시는 그런 선교사님이셨습니다. 거동조차 힘들어서 찬양 소리가 들리기는 하는데 이 찬양이 너무나 듣고 싶어서 우리를 자신의 병실로 초청하셨죠. 그래서 함께 가서 찬양을 부르는데요. 함께 찬양하고 위로하고 그러고 이제 은혜를 끼쳐드리고 이제 기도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본인의 간증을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이 간증을 쭉 듣고 있는데 오히려 저희가 참 많은 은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 아, 선교사님, 저희도 선교사님 꼭 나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게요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함께 또 찬양하러 갔는데 안 계시는 거예요. 퇴원하셨나? 물어봤는데 돌아가셨어요.
그때 제 마음에 어떠한 생각이 들었었냐면, 이렇게 신실하신 선교사님이신데, 정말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삶을 내어드린 선교사님이신데, 그런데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시네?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갓 20살이 되었던 저의 그런 연약한 마음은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질병에 걸리신 분들이 좀 기도 좀 해달라고 할 때 기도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하지 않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참 많은 기도 부탁을 받았음에도 기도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저에게 소중했던 분들이 이제 또 아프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좀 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하시는데 너무나 소중한 분들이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이분들이 한두 분씩 낫기도 하고요. 그러한 역사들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제가 회복되어져 가는 그러한 일들을 겪었었습니다. 그때 생각 들었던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 사람의 생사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바람과는 다를 수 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짖어도 결과는 우리의 바람과는 다를 수 있다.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셔서 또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하나님이 데려가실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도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먼저 데려가는 일도 있지만 또 사도 바울과 같이 육체의 가시가 때로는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또 할 수 있도록 또 우리에게 원치 않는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부르짖게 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시기, 질병의 결과 이런 것을 두고 우리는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아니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나? 이런 말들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 결과를 두고 이러쿵 저러쿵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고난과 시련이 나는 문제들 앞에 때로는 어쩔 수 없는 질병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 말씀이었죠. 홍해를 건너고 광야에서 첫 여정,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이 홍해가 갈라지고 그것을 건너서 자신들이 출애굽하게 되고 자신을 쫓아오던 그런 애굽의 군대들이 수장당하는 그런 경험을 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 그들이 처음 맞이하는 광야의 첫 여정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여정을 시작하며 이스라엘 민족에게 광야 생활의 의미와 광야 생활을 넉넉히 이겨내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22절을 보면요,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사흘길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그래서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그것은 다름이 아닌 목마름입니다. 광야에는 그늘 찾기도 힘들어요. 한낮에는 40도에서 50도에 육박하는 그러한 불볕 더위가 있죠. 지금 저희 나라만 해도 낮에 밖에 나가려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뜨거운 그 태양 아래서 이렇게 걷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한낮에는 40도에서 50도에 이르는 그러한 더위가 있고, 그리고 광야에는 나무가 없으니 그늘도 거의 찾기가 힘든 거죠. 그런 곳에서 물이 없이 물을 찾지 못한 채 3일을 걸었다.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지금 물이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그들이 이제 마라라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마라라는 곳의 물은 광물질이 많이 들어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맛이 좀 짜고 쓰게 느껴졌던 것이죠. 특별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곳 이름을 마라라고 불렀는데, 이 마라라는 말뜻 자체가 쓰다, 괴롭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홍해를 지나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3일이 지난 지금 물도 제대로 먹지 못했는데 설상가상 도착한 곳은 물이 써서 발견을 하였지만 물이 있음에도 눈에 보임에도 마실 수 없는 처지에 이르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라의 쓴물을 마시고 난 뒤에 그 물이 너무 써서 물에 독이 든 것 같기도 하고 두려워했던 것이죠. 쓴물을 마신 것 때문에 질병에 걸릴지도 모른다는 생각 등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그들을 두렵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일을 겪으며 그들은 광야가 결코 만만하지 않다, 위험하고 두려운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광야의 첫걸음을 들이자말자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이 일에서 비롯된 여러 상황들이 겹치게 되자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본문의 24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를 원망한 것이죠. 사실 이스라엘 민족이 표면적으로 원망하고 있는 것은 모세입니다. 왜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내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하지만 14장, 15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는 사건이 등장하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홍해를 가르시며 자기들을 구원하시고 또 자신들을 그렇게 괴롭히던 애굽의 군대를 격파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다라고 14장 31절에 기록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모세를 원망하는 것은 표면적으로는 모세를 원망하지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도 며칠이 지나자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눈앞의 필요에 급급해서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죠. 모세는 이 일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에 대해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죠. 그리고 그 나무를 물에 던지자 그 물이 달아지게 되어 이스라엘 민족은 그 목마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여기 등장하는 수르 광야, 이 마라라는 땅은 어쩌면 이 세상을 상징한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없어 고생했듯 인생길은 이런저런 문제들로 고생스러운 그러한 여정입니다. 그때 우리는 시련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을 하게 되죠. 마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삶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늘 나타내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만 우리는 금세 다시 원망하고 마는 겁니다. 원망과 불평 대신에 마라와 같은 형편 중에도 우리는 쓴물에 던져진 그 나무로 인해 모든 것이 해결됐던 그것을 기억하면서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인해 우리 인생의 쓴물이 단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죠. 믿음의 간구입니다. 믿음의 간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것은 바로 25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25절 하반절을 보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지시한 나무를 던져 쓴물을 달게 만드신 후에 하신 일이 무엇인가? 바로 법도를 만드는 것이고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시험하신 내용은 바로 26절의 말씀입니다. 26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시험이 무슨 내용이냐? 하나님께서 율례와 법도를 정하셨는데 그 율례와 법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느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느냐, 이것을 지키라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시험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지킬 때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할 것이며 또한 내가 너를 치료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처음 광야에 들어서서 목마름을 경험하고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할 것이며 또한 너를 치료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단 조건이 있다면 너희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율례와 법도를 청종하고 의를 행하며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규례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살펴보며 하나님께서 광야의 첫 여정에서 목마름과 마라의 쓴물을 경험케 하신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들어서자마자 이스라엘로 하여금 오늘의 사건을 경험케 함으로 광야의 여정이 결코 만만치 않으며 위험하고 두려운 여정이란 것을 이스라엘에게 분명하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여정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에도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놓여 있습니다. 사탄의 유혹도 있고 공격도 있습니다. 우리의 실수로 인해 죄에 빠져서 고통 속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한치 앞을 몰라 두렵기만 한 여정. 어쩌면 광야의 그 여정과 우리 인생의 여정이 너무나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의 여정을 승리로 이겨내는 비결이 있습니까? 바로 오늘 말씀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여정을 시작하는 오늘 말씀에서 그 비결을 말씀하시는데, 그 비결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 즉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의를 행하며 그 모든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이 광야의 두렵고 위험한 여정을 이겨내는 비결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하기 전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 십계명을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준비시키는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광야의 두렵고 위험한 여정을 이겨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험을 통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게 하는 시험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연단시키고 훈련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에게 찾아오는 원치 않는 질병들, 어려움들이 때론 우리에게 연단과 훈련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 이 어려움과 질병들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 스스로 체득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테스트를 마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엘림이라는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27절 말씀을 보면 엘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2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엘림에 물샘과 종려나무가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뜨거운 광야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이 바로 이것입니다. 물과 쉴 수 있는 그늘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하고 원하던 것입니다. 특별히 물샘 12, 종려 70주.
12와 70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충분하다, 완전하다라고 할 때 이 12와 70이라는 숫자를 자주 쓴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도착하게 된 엘림이라는 곳, 이것은 쉼을 누리기에 완전한 곳, 쉼을 취하기에 충분한 곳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마라에서의 시험을 지나온 이스라엘을 엘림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킴으로 말미암은 쉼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바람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신실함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풍성한 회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결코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나가 떨어지게 하고자 하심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 열심히 헌신한 분들이 몹쓸 병에 걸리거나 힘든 일에 처하거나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고 신실하게 살았는데 왜 하나님 어려움이, 왜 하나님 아픔이 찾아오는 겁니까? 어쩌면 저처럼, 처음에 말씀드렸던 저처럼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만약에 왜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라고 저에게 물어본다면 솔직히 말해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질병의 원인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죄로 인해서 또는 사탄의 공격으로 인해서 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등등 여러 가지 원인들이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이죠. 모든 질병이, 이거는 왜, 이 질병은 왜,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대답할 수 없습니다. 하차는 제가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첫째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질병 하나도 내리지 않겠다 하시며 내리지 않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쓴 현실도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확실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불평과 원망이 아닌 믿음의 간구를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되는 한 가지, 그 둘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엘림의 회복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질병의 회복이 될 수도 있고요. 앞서 말한 것처럼 모든 질병이 다 회복된다고 할 수 없지요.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던 분들도 이 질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질병의 회복으로 하나님이 임하실 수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 나라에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맞이하게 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백성이 괴로움당하고 힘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엘림의 회복으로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쓴물 마라를 경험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시험일 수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일 수도 있고, 때로는 사단의 공격일지도 모르는 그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이 광야와 같은 여정을, 그러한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왜 우리 앞에 놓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는가? 그럴 때가 왜 우리에게 놓이지 않을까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가진 혹은 마주할 영적, 정신적, 관계적, 육체적 아픔과 여러 가지 어려움 앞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불평과 불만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간구하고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 가운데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치료해 주십니다. 그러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바람과는 다른 결과로 나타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회복의 자리로, 참된 안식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라 같은 인생에서 엘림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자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이죠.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우리의 인생의 아픈 부분들, 어려움들, 그것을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마라와 같은 인생을 엘림으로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기억하고 붙들어야 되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마음은 가장 좋은 곳으로, 엘림으로 인도하고자 하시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때로는 견디기 힘든 그 현실의 아픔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는 분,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 가장 좋은 곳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분, 이것을 잊지 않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하는 그러한 방법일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육을 치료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그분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서시기 바랍니다. 그리해서 주님이 준비하신 엘림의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